타 동급 차량으로 간다고 하면은 이거보다 가격대가 한 이백에서 삼백만 원까지도 비싼데 이 차량은 저렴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좋은 사람과 행복하게 타세요. 우리동네차차차 윤종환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는 차량은 요즘 중고차 시장에서 정말 인기 많은 차량 중에 하나예요. 소형 SUV 아니죠. 중형 SUV 차량 중에 가장 핫한 차량입니다. 그 이유가 일단 가격 저렴하고요, 디자인 멋지고요, 옵션이 많아요. 타 동급 차량으로 간다고 하면은 이거보다 가격대가 이백에서 삼백만 원까지도 비싼데 이 차량은 저렴합니다. 오늘 이 차량 스펙을 좀 말씀드려보면 쌍용의 토레스 차량입니다. 천오백 씨씨 가솔린 엔진 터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륜 모델의 등급은 T seven 등급, 이천이십삼 년식의 주행거리 만 사천 킬로미터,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해왔고 완전 풀 옵션 차량으로 준비해왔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볼 건데 정면 유리 상태 깨끗하고 본넷 상태도 깔끔해요. 범퍼 상태도 당연히 깔끔하고 헤드라이트 깨끗하게 유지가 되어 있다는 점, 그리고 전방 센서와 전방 레이더 센서, 즉 차간거리 유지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모품 상태 너무 좋아요. 외관 상태 너무 깨끗합니다. 엔진룸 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에요. 엔진룸 보러 가시죠. 자, 이제 내시경 카메라로 엔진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헤드루 당연히 깔끔하고요. 지금 이제 검정 색깔과 은 색깔 부분, 이제 헤드 부분이라고 하는데 누유도 없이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고요. 자, 이제 엔진 뒤쪽을 볼 건데 그냥 깔끔 그 자체예요. 깔끔. 뭐 누유되는 거 단 한 곳도 없고요. 지금 보이시는 부분이 터보라는 부품명인데 이게 고장나면 수리비가 굉장히 비쌉니다. 근데 터보에도 지금 누유가 전혀 없고요. 터보 지금 밑에 보여드리는데 터보 밑에도 당연히 누유가 전혀 없는 상태입니다. 깔끔해요. 운전석도 보시죠. 자, 운전석 엔진룸 뒤쪽 볼 건데요. 뒤쪽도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어요. 누유가 되는 부분들은 단 한 곳도 없어요. 공업사에 맡겨서 누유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했고 당연히 누유가 없기 때문에 유튜브 영상을 촬영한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 구입하시는 분들은 그냥 마음 편하게 타시면 되는 그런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수석도 보시죠. 조수석 볼 건데 플라스틱 마감재, 가니쉬 상태 당연히 깔끔하고요. 타이어 만 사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기 때문에 타이어 트레드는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휠 깔끔하고요. 브레이크 패드도 팔십 퍼센트 정도 이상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사이드미러의 방향 지시등도 당연히 정상 작동되고요. 측후방 경보 시스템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썬팅은 열차단 썬팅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도어 쪽 보면 문콕이라든가 외관적인 스크래치가 단 한 곳도 없어요. 깨끗하고 뒤쪽 휀다 상태도 당연히 깔끔하고 휠 생활 스크래치도 없이 깔끔합니다. 뒤쪽 타이어 같은 경우는 앞 타이어보다 더 많이 남았어요. 그냥 새 타이어라고 보시면 돼요. 걱정 안 하셔도 된다는 점. 오늘 이 차량은 주행거리가 만 사천 킬로미터 무사고 차량인데 외판에 이제 찌그러져서 핀 판금은 있습니다. 하지만 주요 골격이 아니라 외판 껍데기라는 점. 그래서 중고차 성능 기록부에도 무사고 차량이에요. 주행에 어떠한 문제도 없는 차량입니다. 걱정 안 하시고 구입하셔도 돼요. 조수석 쪽 보여드릴게요.
뒤쪽 썬팅 당연히 깔끔하고 테일 램프, 대류등이라고 하는 부분도 깔끔합니다. 당연히 정상 작동되고요. 후방 카메라와 후방 센서 장착이 되어 있고요. 독특하게 이렇게 이 손잡이가 여기 있어서 이렇게 열릴 것 같은데 어, 이렇게 열리는 트렁크 공간은 넓어요. 투싼보다 넓다라고 보시면 돼요. 폴딩을 하게 된다고 하면 성인분들이 누워도 크게 불편함이 없을 정도의 전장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차량으로 실제로 뭐 캠핑이라든가 차박 다니시는 분들도 많죠. 지금 이 트렁크가 좀 낮죠. 낮춰놓은 거예요. 이렇게까지 원래 열리는 건데 전차주분이 낮춰놓은 거고, 이 상태에서 길게 자, 그렇게 세팅이 된 거예요. 방금 한 요 정도밖에 안 열렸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최대로 올렸어요. 아까는 여기서 끝났어요. 요쯤에서 더 올라가죠. 제가 맞춘 위치로. 꿀팁이다, 꿀팁. 트렁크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여드릴게요. 뒤쪽 휀다 상태입니다. 깔끔하고 도어 캐치 안쪽 이 부분, 그다음에 도어 엣지 부분 다 피피에프 필름, 보호 필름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마찬가지로 문콕이라든가 외관적인 상처도 없고 썬팅 상태도 깔끔하고 사이드 리피터도 깔끔하네요. 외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실내도 보시죠. 자, 이제 실내인데 시트부터 살펴보시죠. 동피디 들어와봐. 시트는 그냥 새 차 같아요. 새 차 같은 시트라 보시면 될 것 같고, 조수석 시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름, 오염, 해짐 없어요. 너무 깔끔합니다. 차가 오, 꽤 커. 밖에서 봤을 때는 막 그렇게 큰 느낌은 안 나는데 오히려 타면 조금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오늘 이 차량은 주행거리가 만 사천 킬로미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핸들 가죽 상태, 대시보드 상태, 센터 fascia 버튼 상태들 다 그냥 새 거라고 보셔도 돼요. 아직까지도 이 새 차 비닐 안 뜯은 공간이 많습니다. 옵션부터 빠르게 보시죠. 오늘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운전석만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핸들 뒤편에는 paddle shift, 핸들 왼쪽에는 핸들 리모컨과 차선 이탈 방지 시스템, 핸들 오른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과 차간거리 유지 옵션, 즉 반자율주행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전자계기판 장착이 되어 있고 앞뒤 이 채널 블랙박스와 하이패스 룸미러, 순정 내비게이션과 깔끔한 화질의 후방 카메라, 하단 디스플레이에는 오토 에어컨과 전동 트렁크, 드라이브 모드 auto hold, 그리고 열선 핸들과 운전석, 조수석 모두 열선 시트, 통풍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륜이고 천오백 씨씨 가솔린 엔진인데 터보가 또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에 있어서는 어떠한 답답한 불편함 없으실 거예요. 의외로 잘 나간다라는 평가가 많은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이 차량은 외관도 그렇지만 실내도 새 차처럼 깨끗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더 이상 긴 말 필요 없어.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뒷좌석도 보시죠.
자, 뒷좌석이에요. 타보기 전에 시트부터 보시죠. 동피디 들어와봐. 시트, 뒷좌석도 더 깨끗해. 주름 하나 없고 사람이 타는 적이 없는 그런 느낌? 컵홀더는 당연히 새 것처럼 깨끗합니다. 한번 타볼게요. 토레스의 장점이 이 뒷좌석이 아닐까 싶어요. 왜냐면 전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답답함이 없어요. legroom도 굉장히 여유가 있다는 점. 그래서 패밀리카로도 실제로 정말 인기 많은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 중고차에선 가성비가 너무 좋거든요. 뒷좌석 옵션으로는 열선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유에스비 고속 충전 포트 두 개, 그다음에 이 열 송풍구 두 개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자외선 차단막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 뒷좌석 옵션으로는 딱 컴팩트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트 상태 너무 깨끗하고 천장도 오염이라든가 이염물 하나 없이 너무 깔끔해요. 자, 오늘 이 차량 실내 조금 더 디테일하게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마지막 보시죠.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린 차량은 케이지 모빌리티 토레스 천오백 씨씨 가솔린 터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륜 모델의 등급은 T seven 등급 이천이십삼 년식의 주행거리 만 사천 킬로미터 탄 차량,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해왔고 인기 많은 흰 색깔로 준비해왔습니다. 연식에 대비했을 때 일 년에 한 칠천 킬로미터밖에 안 탄 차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소모품 상태가 너무나도 좋다. 구입하시는 분은 엔진오일 교체도 안 하고 그냥 타셔도 돼요. 전차 주문 해놨기 때문에. 오늘 이 차량 가성비 있는 가격으로 준비해왔다라는 점 참고하시면서 이 차량 구입 관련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아래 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이 차량 말고도 네이버에 우리동네차차차 검색하시면 많은 중고차를 보실 수 있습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보시고 연락주세요. 좋은 사람과 행복하게 타세요. 우리동네차차차 윤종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